속도가 생명이다를 매번 외치는 대통령 때문에 국무위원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시민의 유익한가를 살피고 유익하면 그 정책을 실행해버립니다. 하겠다 약속하면 실천하는 대통령. 그런 이유로 적폐 세력들은 오래전부터 이재명 대통령을 정치적으로 실질적으로 사법적으로 제거하려 했습니다. 대한민국과 국민의 긍정적인 요소가 압도적으로 많으면 이재명 대통령은 주저없이 가진 권한을 사용합니다. 박학다식하다는 평가를 듣는 사람은 많습니다. 예지력과 판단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천력이 뛰어난 사람도 많습니다. 그리고 결단력이 뛰어난 사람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을 모두 가진 사람들은 극히 적습니다. 권력의 정점에 서서 권력을 휘두르지 않고 주어진 권한으로 헌법의 테두리 안에서 최선책을 찾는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큰 특징은 권력의 정점에 섰음에도 진화하고 공부하고 자신이 지닌 장점을 더욱 발전시킴은 물론 함께하는 국무위원들을 동화시켜 마음껏 국민을 위해 부려먹는다는 점입니다. 불임을 당하는 국무위원들은 불편함과 불쾌함 대신에 대통령의 지시가 온전히 국가의 이익에 있음을 알기 때문에 대통령이 주문하는 속도에 따라가지 못해 안달이 난 상태로 자신들을 채찍질합니다. 자신들이 지닌 역량을 내보이기 위해 자신이 책임진 부처의 역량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른 국무위원들에게 뒤진다는 말을 듣지 않기 위해서 경쟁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엘리트들이 국가 정책을 두고 긍정적으로 경쟁하는 모습을 생방송으로 국민이 즐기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기억력이 좋아서 지시사항을 잊지도 않습니다. 이제 취임한 지 칠 개월이 지났지만 대통령은 일할 시간이 칠 개월이 줄었음을 안타까워합니다. 그래서 항상 속도를 말하고 재촉하고 질책하고 응원합니다. 국무회의를 국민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행정부처 전체가 지켜봅니다. 누구는 생방송으로 칭찬받는데 누구는 지적받습니다. 얘기한 지가 언제인데 아직도라는 말이 나오면 해당 국무위원은 서둘겠다 다시 보고합니다. 지적받은 행정부처는 그 시간부로 비상이 걸립니다. 이전 정권까지의 공무원 사회에서는 대충 적당히가 미덕이었지만 이재명 정부에서는 밥벌레로 전락되는 분위기입니다. 국무위원들 평가가 매번 국민들에게서 일어납니다. 사안의 양면을 냉철히 보고 깊이 있게 파악하고 정책에서 긍정적인 작용은 물론이고 부작용까지 감안하여 정책을 말하는 사람으로 국무위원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것도 정치적 이해득실이 아닌 국가와 국민을 위한 실용 정책으로 결단력까지 갖춘 사람으로 국무위원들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수많은 우려에도 불구하고 국무회의를 생방송으로 진행하는 이유가 변명이 통하지 않는 야생으로 변한 국무회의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무능하고 게으르고 창의성이 없으면 다음 내각 개편에서 도태 일 순위가 되는 그야말로 단순한 생존이 아닌 필요한 사람으로 살아남기 위한 야생이 우리가 보는 국무회의 아닌가 생각됩니다. 국무위원들도 불평할 수 없는 것이 국민에 보여지는 첫 번째 평가 대상이 대통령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요즘 국무회의를 보면 엘리트 관료들이 원래 이랬나 할 정도로 대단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도 도무지 이해 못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오죽 답답했으면 생방송으로 중계되는 국무회의에서 공개적으로 뭘 했다고 말했습니다.
어, 오늘 다시 이제 주가가 오천 포인트를 회복한 것 같습니다. 근데 참 안타깝게도 우리 사회의 환경이 개선되면 다 축하하고 격려하고 또 더 잘 되도록 힘을 합치는 게 저는 우리 공동체의 인지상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주가 폭락하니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올리려 그러면서 왜 집값은 누르냐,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예, 주가와 집값은 좀 다릅니다. 주가는 기업 활동에 도움이 되죠. 또 주가 올랐다고 누가 피해보는 사람 없습니다. 집값이 오르면 이게 투자 자산이 집값에 또 부동산에 매여가지고 생산적 영역에 사용되지가 못해서 그 사회 경제 구조가 왜곡됩니다. 또 집값이 부당하게 오르면 집 없는 사람들이 너무 고통스러워지죠. 그 자, 자원 배분이 또 왜곡됩니다. 그 집값, 집값과 주가를 같은 선상에 놓고 판단하면 안 된다. 저는 이게 좀 모르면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최소한 사회의 지도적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거나 또는 그런 식으로 선동하는 것은 참 옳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몰지각한 인사들이 누구인지 얘기를 안 해도 국민은 알지만 왜 그러는지는 온전히 그들만 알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특징 중 하나가 이번 국무회의에서 또 나타났습니다. 공무원이 일을 잘하고 성과를 내면 아주 후하게 대접해야 한다는 철학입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어디 보니까 우리 과기부총리께서 저기 일 열심히 잘하는 직원들 포상했다는 게 어디 돌아다니대요?
아, 네. 특별 포상 지급했습니다.
어, 그러셨어요? 다른 부처들도 좀 많이 하세요. 뭐 조용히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능하면 요란하게 하세요. 예, 왜냐하면 이게 이제 공직사회가 이게 너무 이렇게 딱딱하고 야단만 치고 맨날, 예, 좀 그래서 좀 이렇게 의욕이 잘 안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 공직자들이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일을 해야 사회가 발전이 됩니다.
우리 사회의 가장 강력한 집단이 공직사회죠, 사실은. 규모도 가장 크고 영향력도 큽니다. 여기가 이 공직 구성원들이 의욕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일할 때하고 막 시키는 거나 겨우 하고 뺀질뺀질거리고 의무 외에는 안 하고 이렇게 되면 절대로 안 되죠. 그래서 포상이나 칭찬도 좀 많이 하십시오. 천만 원, 뭐 삼백오십만 원 이렇게 주시고 그랬더라고요.
네, 뭐, 네, 계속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많이 주세요. 예. <laughs> 다른 부처들도 좀 하세요. 직원들 잘하는 거 발굴해가지고. 예. 그래야 또 공직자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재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그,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민생 문제가 있습니다. 국민은 어쩔 수 없이 사 먹어야 하지만 왜 이렇게 비싸지 않은 그런 품목들이 적지 않은데 요즘 대통령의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하여튼 요새 대한민국 물가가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축에 속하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부동산도 한 원인이겠고 또 하나는 이게 독과점적 지위를 남용해가지고 그 과도하게 높이 가격을 책정하는 것도 한 원인인 것 같아요. 똑같은 조건에서 외국보다 우리나라가 훨씬 더 비싼 건 이해하기 어렵죠. 그런데 이게 검찰이 어쨌든 민생사범 단속을 잘 해가지고 상당한 성과를 냈는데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게 원래 할 일이고 또 역량도 있는 조직인데 앞으로도 이런 민생사범 단속은 좀 철저히 해주시기 바라고요.
윤석열의 남은 삼 년은 너무나 길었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남은 사 년 오 개월은 너무나 짧은 것 같습니다.